퇴직 후 오히려 더 바빠진 이유. 퇴직 후 11년 만에 찾은 5가지 인생 역전 비밀. 퇴직 첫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30년 넘게 울리던 6시 알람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거울 앞에 섰을 때 낯선 얼굴이 보였습니다. 이게 내가 바라던 노후인가? 답은 아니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매일 아침 똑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11년이 흘렀습니다. 그 질문이 저를 여기까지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저는 72세, 현직 때보다 더 바쁩니다. 전국을 누비며 강의하고 AI 영상 편집을 배우고 지금 여러분 앞에서 유튜브를 운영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그 모든 비밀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올데이시니어TV 김종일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우리 시리즈의 마지막 10편입니다. 1편부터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함께 많은 걸 배웠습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 일은 월급이 아니라 의미라는 것, 그리고 나답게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말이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모든 걸 한꺼번에 기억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퇴직 후 11년 동안 저를 완전히 바꿔놓은 5가지 핵심 원칙으로 정리했습니다. 만약 퇴직 첫날 이걸 알았다면 지난 11년은 완전히 달랐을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지금 아셨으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 프레임을 바꾸세요. 모든 변화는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저도 퇴직 후 몇 년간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에 갇혀 있었습니다. TV만 보고 하루가 그냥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은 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매일 지각하던 학생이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학생이 지각하면 불성실하다는 프레임을 가지고 이유도 묻지 않고 30cm자로 학생의 손바닥을 내리쳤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전거를 타고 출근하던 선생님은 그 학생이 병든 아버지를 휠체어에 태우고 요양원으로 가는 모습을 봅니다. 8시 50분에 요양원 문이 열리자마자 아버지를 모셔드린 뒤 100m 달리기 선수처럼 뛰어와도 지각이었습니다. 그 학생은 아버지와 단둘이 삽니다. 그날 지각한 학생이 또 선생님 앞에 조용히 손바닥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30cm자를 학생 손에 쥐어주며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넌 무책임해서 늦은 게 아니라 책임감 때문에 늦은 거였구나. 그리고 학생을 꼭 껴안았습니다. 그 순간 선생님이 보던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제 마음을 바꿔놓았습니다.
나는 쓸모없다가 아니라 나는 아직 내 진짜 가치를 모른다로요. 같은 상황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퇴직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이제 늙었어가 아니라 나는 이제 자유로워. 할 게 없어가 아니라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 두 번째 원칙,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변화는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퇴직 후 몇 년 동안 저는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이메일 한 통이 왔습니다. 퇴직 공무원 명강사양성과정 수강생 모집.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뭔가 바뀌었습니다. 그래, 내가 좋아하던 건 사람 앞에서 이야기하는 일이었지. 생각이 바뀌는 순간 인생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과정을 마치고 처음엔 복지관 무료 강의였습니다. 강의료는 없었지만 오히려 보람찼습니다. 왜냐고요? 강의가 끝나자 한 수강생이 다가와 제 손을 잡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선생님, 오늘 강의 정말 좋았어요. 다음에도 꼭 와주세요. 그 말 한마디와 지역신문에 실린 강의 기사가 제 인생을 다시 굴러가게 했습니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하루 10분 걷기, 서랍 하나 정리하기, 친구에게 안부 문자 한 통, 세 줄 일기 쓰기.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세 번째 원칙, 내 일을 찾으세요. 사람은 일을 해야 행복합니다. 월급 받는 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저는 명강사양성 과정을 시작으로 조금씩 무대를 넓혀왔습니다. 처음엔 복지관 무료 강의였습니다. 그 다음엔 공무원연금공단, 연수원과 대학으로, 그리고 군부대, 공공기관, 지방의회와 어르신문화대학까지 하나씩 천천히 문이 열렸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았습니다. 내 일의 기준은 단 하나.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가. 월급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의미가 있으면 그게 내 일입니다. 세 가지 기준으로 찾으세요. 첫째, 건강. 몸이 허락하는 일인가. 둘째, 흥미. 재미가 있는가. 셋째, 연결. 사람과 이어지는가. 박막례 할머니를 아시죠? 손녀와의 여행 영상 하나로 시작했습니다. 특별한 기술도 화려한 편집도 없었습니다. 그저 솔직하고 꾸밈없는 일상이 세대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 세 가지 기준이 맞으면 그게 바로 당신의 일입니다. 네 번째 원칙, 꾸준함과 연결. 혼자가 아닌 함께. 저는 퇴직 강사 모임에 참여하면서 연결의 힘을 체감했습니다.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니 혼자서는 절대 못했을 일들을 해냅니다. 강의 기회를 나누고 서로의 자료를 공유하고 힘들 때 격려하며 저는 조금씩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꾸준함의 힘도 배웠습니다.
70대 할머니 한 분이 계셨습니다. 매일 아침 손글씨로 한 줄을 썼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 소박한 문장이 1년 뒤엔 5만 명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꾸준함은 완벽보다 강합니다. 작게, 천천히, 끊기지 않게. 이 세 가지가 신뢰를 만들어냅니다. 관계는 의도적으로 가꿔야 합니다. 매일 만날 필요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전화, 한 달에 한 번 만남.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먼저 연락하세요. 먼저 손 내미세요. 그게 외로움을 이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보건복지부 연구에 따르면 꾸준한 사회활동을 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경우보단 인지기능 저하 위험이 현저히 낮다고 합니다. 하버드대 80년 행복 연구도 보여줍니다. 좋은 관계가 우리의 몸뿐 아니라 뇌도 보호한다. 다섯 번째 원칙, 지금 시작하세요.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 지금. 저는 72세입니다. 요즘 AI 영상 편집과 나레이션을 배우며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어려웠지만 배움의 즐거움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배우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나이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내일은 없습니다. 다음 주도 없습니다. 내년은 더더욱 없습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바로 시작하세요. 5가지를 다 어떻게 해요? 한꺼번에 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딱 하나만 선택하세요. 프레임을 바꾸고 싶다면 매일 아침 거울 보며 나는 이제 자유롭다 한 문장. 작은 것부터 시작하고 싶다면 하루 10분 걷기. 내 일을 찾고 싶다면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 메모장에 적어보기. 예를 들어 30년 공무원 경험은 후배 멘토링으로, 요리 좋아하면 복지관 요리 봉사로, 연결을 만들고 싶다면 오래 연락 안 한 친구에게 전화 한 통. 지금 시작하고 싶다면 미뤄뒀던 것 중 하나 오늘 등록하기. 딱 하나만 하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1편부터 10편까지 정말 긴 여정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리즈를 만들면서 저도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11년 전 퇴직했습니다. 그때 저는 막막했습니다. 이제 나는 뭐하지? 하지만 지금은 매일이 설레고 매일이 감사합니다. 현직 때보다 더 바쁘고 더 행복하고 더 의미 있게 살고 있습니다. 철학자 칸트는 말했습니다. 행복의 조건은 세 가지. 할 일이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희망이 있을 때다. 할 일이 있으면 이 세 가지가 모두 생깁니다. 1년 후 여러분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때 그 영상 보길 잘했어. 내 인생이 달라졌어. 5년 후 여러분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퇴직 후가 내 인생 최고의 시간이었어. 10년 후 여러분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나는 후회 없이 살았어. 여러분의 퇴직 후 인생은 가장 자유롭고 가장 의미 있고 가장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댓글로 딱 한 줄만 남겨주세요. 저는 몇 번 원칙을 시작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2번 하루 10분 걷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4번 친구에게 전화하겠습니다. 저는 5번 미뤄뒀던 기타를 오늘 등록하겠습니다. 댓글 남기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시작한 겁니다. 저도 댓글 하나하나 읽고 응원의 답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올데이 시니어 TV는 여러분의 빛나는 인생 2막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청춘은 나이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열정이 있는 사람, 배우려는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청춘입니다. 70세라도 웃으며 배우면 청춘이고 20세라도 포기하면 이미 노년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멋지고 충분히 가치 있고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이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인생 2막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올데이시니어TV 김종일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